일본의 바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정부가 전해드리고 있는 방송 일본의 바람입니다. 저희 방송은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일본과 북조선 관련 뉴스, 그리고 일본의 현재 모습과 일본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는 일본인 납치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현안으로 남아 있습니다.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일본인 가운데 5명은 돌아왔지만 그 밖에 많은 피해자들은 생사 여부조차 모르는 채 아직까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 측에 모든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즉각 귀국시킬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북조선은 이웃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불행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납치 문제를 비롯한 여러 현안들을 해결해 국교 정상화를 실현시킬 방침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 가로놓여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일본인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의 바람 뉴스입니다. 오늘은 북조선에 붙잡힌 채로 남아있는 납치 피해자 여러분께 보내는 기하라 미노루 내각 관방장관 겸 납치 문제 담당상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12월 23일에 녹음된 것입니다. 그럼 들어보십시오. 북조선에서 일본 라디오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각 관방장관 겸 납치 문제 담당상 기하라 미노루입니다. 오늘 저는 일본에서 보내는 라디오 방송 일본의 바람과 바닷바람을 통해 북조선에 납치되어 오랜 세월 동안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신 피해자 여러분께 납치 문제 담당상으로서 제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2002년에 5분의 납치 피해자분들이 귀국하신 이후 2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이후 단 한 분의 귀국도 실현되지 못한 점에 대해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일본 정부로서 다시 한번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납치 피해자 가족분들, 그리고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분들의 가족분들로부터 멀리 떨어진 땅에서의 생활을 걱정하시는 절절한 심정을 수차례 들어왔습니다. 11월에는 니가타에서 요코타 메구미 씨가 납치당했던 현장도 시찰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결의를 다시 한번 새롭게 다졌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부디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순간의 지체도 허락되지 않는 이 문제를 가족들이 건강하실 때 해결하여 그것으로 인해 일본과 북조선뿐만 아니라 국제사회가 큰 이익을 얻게 되어 평화와 번영을 함께 누리는 미래를 말입니다. 이를 위해 일본 정부는 1조 평양선언에 따라 서로에게 결실이 있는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 과감하게 행동해 나갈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10월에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새 총리로 취임을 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모든 선택지를 배제하지 않고 반드시 자신의 임기 중에 돌파구를 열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 나가겠다는 강한 결의를 밝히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정면으로 마주할 각오도 밝혔습니다. 저 역시 총리의 지휘 아래 전력을 다해 임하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취임 직후인 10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순회회담을 갖고 납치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위한 이해와 협력을 요청했으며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전폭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납치 피해자 가족들과도 면담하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는 강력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납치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향한 다카이치 총리의 강한 의지는 트럼프 대통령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일본 정부는 미국과 국제사회와도 연계하면서 모든 수단을 다할 것입니다. 다카이치 총리의 강력한 지도력 아래 전력으로 추진할 것이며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납치 피해자의 안전 확보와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납치 피해자와 관련된 어떠한 정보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부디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납치 피해자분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일본 정부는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와 정보 제공에 대한 협력을 환영합니다. 납치 피해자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분들께서도 반드시 다시 만날 날이 온다는 믿음을 가지고 귀국을 실현하기 위한 활동을 열심히 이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일본 정부 역시 여러분의 가족을 지탱하며 곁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오랜 세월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셨을 것입니다. 다시 조국의 땅을 밟고 하루라도 빨리 귀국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과 재회하여 서로를 꼭 끌어안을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믿음을 부디 계속 간직해 주십시오. 북조선은 혹독한 추위가 이어지고 있을 것이라 여겨집니다만 그날까지 부디 몸을 소중히 하시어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부에 의한 인정 여부와 상관없이 북조선에 납치된 모든 분들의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반드시 실현하기 위해 제가 마지막 납치 문제 담당상이 되겠다는 각오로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지도록 매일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하는 바입니다. 이상 일본의 바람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일본에 살고 있는 북조선 출신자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보내드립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올해도 일주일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불과 얼마 전 새해 인사를 드린 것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며 연말 인사를 드리게 되니 흐르는 세월의 빠름이 새삼스럽게 느껴집니다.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일본에서 해마다 연말이면 진행되고 있는 연례 행사 빛축제와 일루미네이션에 대하여 저희 체험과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일본에서는 12월에 들어서면 한 해를 마감하는 의미에서 성탄절을 전후하여 전국 각지에서 이른바 빛축제가 성대히 열리고 있습니다. 북조선에는 이러한 문화가 없기 때문에 청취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먼저 빛축제에 대하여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빛축제란 LED 전구와 발광 다이오드, 광 케이블과 같은 각종 조명기구를 이용하여 나무와 거리, 건물과 조형물들을 여러 가지 화려한 색깔로 장식함으로써 마치 동화 속 세계와도 같은 풍경을 연출하는 행사를 말합니다. 이러한 불장식을 일본에서는 일루미네이션이라고 부르며 해마다 겨울철이면 일본의 도시와 지역 곳곳에서 진행되어 하나의 겨울 풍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도쿄는 낮에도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도시이지만 해가 지고 밤이 되면 거리와 도로가 불빛으로 환해지고 찬란한 야경이 도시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12월에 들어서면 도쿄를 비롯한 일본 전역의 거리와 공원들이 화려한 일루미네이션으로 꾸며지면서 도시의 밤은 환상적인 빛의 세계로 변모하게 됩니다. 제가 북조선에서 살던 시절을 돌이켜보면 전력 부족으로 인한 잦은 정전으로 겨울철 저녁에는 전기불조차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어 어둠 속에서 밤을 보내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제가 일본에 와서 처음으로 이처럼 화려한 빛축제를 보았을 때 각양각색이 불빛으로 장식된 광경에서 받은 놀라움과 충격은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해마다 11월 말부터 12월 25일까지의 기간 동안 빛축제가 진행됩니다.
이 기간 동안 역 앞에서부터 공원에 이르는 약 1.2km 구간의 가로수들이 형형색색의 불빛으로 장식되고 공원 안에서는 보다 본격적인 빛축제가 펼쳐집니다. 밤에 일루미네이션 불빛 속을 자동차를 타고 지나갈 때면 그 아름다움에 절로 감탄과 감동이 우러나옵니다. 지난 주말 저녁 저는 가족과 함께 북조선 출신 지인 가족과 함께 빛축제가 열리고 있는 공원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는 해마다 같은 시기에 빛축제가 열리지만 장식의 내용과 구성은 해마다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 넓은 공원에는 샴팡 금빛이 선명하게 빛나는 반짝반짝 터널과 사람의 목소리에 따라 색이 변하는 다채로운 풍선과 같은 사진 촬영 장소들이 마련되어 있었으며 어린이들에게 특히 인기를 끄는 회전 목마와 바이킹 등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불장식 시설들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공원을 둘러싼 큰 나무들에는 갖가지 색깔의 불빛이 장식되어 있었고 여러 형태의 조형물들이 색상을 바꾸어 가며 빛나는 모습은 마치도 현실이 아닌 다른 세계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황홀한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함께 간 지인 가족에게는 소학교에 다니는 딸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는 조형물을 배경으로 손전화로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 친구들에게 보내며 무척 즐거워했습니다. 지인은 즐거워하는 딸의 모습을 바라보며 만일 북조선에서 태어났더라면 상상조차 할 수 없었을 이러한 생활을 누리고 있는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라고 말하였고 저 역시 그 말에 전적으로 공감한다고 대답하였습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거리의 일루미네이션은 지금은 일본의 겨울이 클래식과 같이 되어 있어 성탄절에 아울러 고층 건물의 조명을 야간 성탄나무의 형태로 점등하는 것도 여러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리의 표지 건물을 특정의 주제에 관련된 색에 점등하는 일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방일했을 때에는 도쿄탑이나 도쿄 하늘나무탑, 도쿄 도청이 빨강과 파랑으로 점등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국기 성조기와 관련된 것으로 미국 대통령의 방일을 환영하기 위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교토의 교토탑은 원래 바다가 없는 교토시 거리를 비추는 등대를 이미지한 것으로 흰색을 기조로 한 탑입니다만, 예를 들면 세계 금연날에는 누르스름한 초록색, 유방암 개발 월간의 무렵에는 분홍색, 아동학대 방지 월간에는 주황색처럼 상징이 되고 있는 색으로 점등된다고 합니다. 이 불장식은 고층 건물이나 탑과 같은 현대적인 건축물뿐만 아니라 성이나 신사, 불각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본의 고도라고 불리는 나라에서는 세계유산의 사원과 신사 등을 점등하여 관광객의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최근에는 12월에 일주일간 도쿄 도청이나 오카야마 성이 납치 피해자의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바라는 푸른띠 운동의 상징이 되고 있는 청색에 점등되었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2025년 2월에는 일본과 한국 국교 정상화 60주년을 기념하여 도쿄탑이 점등되었습니다. 납치 문제가 해결되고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서도 무언가를 축하하는 형태로 거리에 표지 건물이 점등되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연례 행사로 진행되고 있는 빛축제와 일루미네이션에 대하여 저희 체험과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청취하고 계시는 북조선의 여러분, 다가오는 새해를 맞으며 가족, 친지들과 함께 따뜻한 방에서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웃음과 정이 넘치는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 일본 문화 소개 코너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의 한 곡입니다. 이번 주는 1993년의 히트곡 오리지널 러브의 입맞춤, 그리고 1999년의 히트곡 우타다 히카루의 First Love 두 곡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실제 단파 라디오 방송에서는 이 시간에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으나 이 인터넷판에서는 저작권 문제로 음악 연주를 생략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리지널 러브의 입맞춤, 그리고 우타다 히카루의 First Love 두 곡을 들어보셨습니다. 이 방송 일본의 바람은 북조선에 의해 납치되어 지금도 여전히 북조선에 억류되어 있는 일본인들에 대해 알리고 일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일본 정부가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납치 문제 해결은 일본 정부에게 있어 한시라도 빨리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피해자분들의 안전을 확보해 한시라도 빨리 돌아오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다음 12명을 북조선에 납치당한 채 지금도 여전히 억류돼 있는 납치 피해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쿠메 유타카 씨, 요코타 메구미 씨, 마츠모토 교코 씨, 다나카 미노루 씨, 타구치 야에코 씨, 이치카와 슈이치 씨, 마스모토 루미코 씨, 소가 미요시 씨, 이시오카 토오루 씨, 마츠키 카오루 씨, 하라 타다아키 씨, 아리모토 케이코 씨. 그리고 이 밖에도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인식하에 일본 국내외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관련된 조사 및 수사를 강력히 추진하는 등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대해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하루빨리 돌려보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납치 피해자에 관한 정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정보든 좋으니 저희 쪽으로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아울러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도 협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일본 정부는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 및 정보 제공에 관한 여러분들의 협조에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헤어질 시간이 다 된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